오야, 어디서 지금 누가 우는 소리 안 들리니? 들려. 도대체 무슨 일이지? 그러게 말이야. 어? 야, 신데렐라가 울고 있어. 아니, 정말이네. 빨리 가서 무슨 일인지 물어보자. 알았어. 신데렐라야, 신데렐라야. 아, 안녕, 요정들아. 신데렐라야, 너 왜 울고 있어? 아, 왜 우는 거야? 말해봐. 우리가 좀 도와줄 수 있으면 도와주고 싶은데. 사실은 오늘이 왕자님이 무도회에 온 나라 아가씨들을 초대했는데, 근데 너 왜 안 갔어? 새엄마가 오지 말라 그랬어. 뭐야? 아니, 새엄마는 왜 그러는 거지? 왕자님이 무도회잖아. 새엄마가 무도회를 온 것도 아닌데 왜 너를 못 오게 하는 거야? 그러게 말이야. 그래서 안 갈 거야? 새엄마가 으로 만들 때까지 오지 말랬어. 그게 뭔데? 여기 이거. 엥? 이게 뭐야? 여기 판에다가 이런 걸 올려놓고 블럭을 여기에 끼워서 이런 식으로 끼워서 모양을 완성해서 휴대폰 어플로 찰칵 찍으면 이 모양이 나오고 게임도 할 수 있는 거거든. 오호, 그거 재밌겠는데?
근데 내가 이런 걸 잘 못해서 어렵거든. 아, 그래? 그러면 우리가 마술의 힘으로 도와줄게. 고마워, 도와줘서. 아니야, 친구끼리 뭐 너도 우리 힘들 때마다 도와줬잖아. 맛있는 것도 많이 챙겨주고, 그치? 아, 그러면 우리 한번 시작해보자. Let's go!
안녕.
우와, 완성됐네. 그러게 말이야, 우리의 마술의 힘은 대단하다니까. 신데렐라, 얼른 얼른 빨리 찍어봐. 아, 알았어. 찍어볼게. 기대된다. 잘 될까? 그럼 그럼. 되라 되라. 빨리 되라. 얘들아 됐어. 야, 됐어 됐어. 근데 케이크가 어딨지? 케이크야. 아, 여기 있다. 다행히 케이크를 먹으러 가. 먹었나봐. 이번에 케이크까지 아직 못 갔어. 얘들아 케이크를 먹었어. 이번엔 뭐지? 어디로 간 거야? 이번에는 트로피? 끝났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응, 어머니한테 전화해서 완성했다고 빨리 얘기해. 그리고 우리도 무도회 가자. 알았어, 전화해볼게. 신데렐라, 지금 다 했다고? 그걸 나보고 믿으란 말이니? 그치만 어머니 진짜 다 했는걸요? 그렇다면 얼른 다른 것도 만들어야지. 이번엔 거북이를 만들거라. 거북이? 야, 거북이 그거 되게 길고 큰 거 아니야? 맞아, 너무 심술꾸러기 같아. 그러게 말이야. 알았어요, 어머니. 어떡하지? 아유, 우리가 또 도와줘야지 뭐 어떡해. 자, 거북이 도안부터 꺼내볼까? 알았어.
안녕.
얘들아, 이거 이상해. 응? 뭐가 이상한데? 아니, 이거 지금 아무리 봐도 여기 노란색, 연두색, 갈색이 조금씩 모자라. 어머! 아이, 나쁜 새엄마가 숨겨놨나 봐. 그러게 말이야, 신데렐라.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우리 한번 찍어볼까? 이게 어플에 인식이 되면 괜찮은 거야. 맞아, 맞아. 그럼 새엄마가 한 줄 알 거 아니야. 한번 해보자. 될까? 될 거야. 우리만 믿어봐. 알았어, 해볼게. 됐다! 얘들아, 됐어! 이것 봐. 우와! 와, 됐어. 케이크 하나 먹고. 이제 그럼 성공했다고 생각하시겠지? 우와! 됐어, 됐어. 잘 되고 있어. 와! 너무너무 잘 되고 있어, 얘들아. 아, 너무 기뻐! 고마워, 얘들아. 뭘? 그럼 우리 빨리 준비해서 무도회 갈까? 야!
안녕.
근데 나 옷이 너무 낡아서 어떡하지? 아, 그럴 줄 알고 우리가 준비해놨지. 잠시만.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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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짜라라라란 짠. 어때, 이 드레스? 예쁘지? 우리가 언젠간 너한테 선물을 하고 싶어서 준비해뒀던 마법의 드레스야. 이걸 입으면 누구보다도 네가 예쁠 거야. 와, it's so pretty. 너무 예뻐. You are so kind. 너네 너무 친절하다. 너무 고마워. 얼른 가서 좋은 시간 보내고 와. 무도회에서 가장 아름답게 빛나라. 야, 짜라란. 얘들아, thank you so much. 너무 고마워. 나 진짜 갔다 올게. 응, 잘 다녀와.
안녕.